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유월 칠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콜루데이 모이, 나를 따르라. 초대교회 전승에 의하면 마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의 세관 사무실에서 가지고 간 것이 딱 하나 있다고 합니다. 혹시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그것은 그가 세금 장부를 정리할 때 쓰던 펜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었던 그 불의한 펜이 이제 예수님께 부름받은 한 사람을 통해 사용될 때 마침내 신약의 첫 번째 복음을 기록하는 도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모자라고 불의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위대하게 쓰임받는다는 진리를 깊이 깨닫게 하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에 기록된 두 가지 사건을 한 가지 관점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마태를 제자로 부르는 사건이고, 둘째는 외식하는 바리새인의 질문에 답하시는 사건입니다. 이 두 사건은 마태라는 한 인물을 통해 연결되며 동일한 주제로 서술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긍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헤세드, 헬라어로 엘레이오스라고 기록된 긍휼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언약에서 비롯된 사랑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사랑과 긍휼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팔 장과 구 장에서 예수님의 치료사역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치료사역 중 여섯 가지 치료사역을 팔 장과 구 장 앞부분에 서술했고, 오늘과 내일 본문 이후에는 나머지 네 개의 기적을 소개합니다.
특별히 마태는 자신을 부르신 소명기사와 예수님의 몇 가지 말씀들을 양쪽의 치료사역 가운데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마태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 마태는 자신이 그러했듯이 낡은 질서와 죄인된 인간을 고치시는 사역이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치료 사역이라고 설명하는 듯합니다. 본문 구 절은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시는 사건으로 시작됩니다. 병행 본문인 마가복음 이 장을 보면 예수께서 마태를 부르신 장소는 바닷가 근처로 묘사됩니다. 마태란 이름의 헬라식 발음은 마타이오스고 히브리어는 마따냐인데 그 뜻은 여호와의 선물입니다. 마가와 누가는 마태의 이름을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고도 소개합니다. 성경에서 마태는 연합이란 뜻의 레위와 선물이란 뜻의 마태 두 가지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관에 앉은 레위 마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콜루데이 모이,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제자로 부르신 사건은 공관복음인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모두 기록되었습니다. 그것은 이 사건이 당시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큰 영향력을 끼친 사건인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세리들은 경멸받는 세금 징수원으로 로마를 위해 봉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것에 세금을 매기고 부당하게 징수하거나 강제적으로 세금을 거둠으로 여러 사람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위치였습니다. 참고로 예수님조차 산상수훈 가운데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세리를 이방인과 동등한 위치로 평가절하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비난을 받는 세리를 제자로 삼으셨다는 것은 참으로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아마 마태에게도 그 사건은 자기 인생 가운데 잊지 못할 중요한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복음서에서 일어나 따랐다라고 겸손하게 표현했지만 누가복음 병행구절을 보면 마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랐다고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자신 같은 사람도 구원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통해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을 보면 마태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병행본문인 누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을 보면 마태는 큰 잔치를 베풀고 자신의 친구들과 더불어 많은 죄인도 초대했습니다.
마태는 자신의 동료나 여러 죄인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그분의 백성이 되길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 문화에서 누군가와 함께 앉았다는 말은 그들과 상호 인정, 사랑, 평화, 언약으로 공동체가 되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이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기록하기도 합니다. 이 사실을 모를 리 없는 바리새인들은 즉시 예수님께 따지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아무리 기적을 행하고 권능을 행한다 해도 자신의 율법과 규율을 어기는 것은 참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질투와 전통의 중간에서 예수님께 대놓고 말할 자신은 없었기에 대신 그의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쏘아붙였습니다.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라고 말입니다. 직접 말하진 못했지만 에둘러 예수님을 비난하며 자신들의 율법 준수와 전통 유지를 스스로 자랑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십이 절로 십삼 절에 짧고 굵은 세 가지 말씀을 연달아서 하십니다. 첫 번째 말씀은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제자들이나 바리새인 그리고 세리나 죄인들까지 충분히 수긍할 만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두 번째와 세 번째 말씀은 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듯이 보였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아멘. 두 번째 말씀은 호세아 육 장 육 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누군가는 겉으로 종교 생활을 잘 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 사람을 사랑하고 있지 않으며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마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들으며 그 비난이 자신을 향한 것임을 쉽게 눈치챘을 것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 말씀은 더욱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찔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말씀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조문과 형식과 규율을 준수했기에 백성들로부터 존경받고 스스로도 의인이라고 착각한 채 자기 중심적 종교 생활을 영위해왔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스스로 의인이라고 간주하는 사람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너희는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내 눈앞에서 너희 모든 사람은 똑같은 죄인이다.
그런데 이 자리에 있는 누군가는 자신의 벌거벗은 수치도 모르고 자신이 장님이란 사실도 모른 채 다른 사람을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있다라고 말입니다. 본문에 기록되진 않았어도 바리새인들은 아마 얼굴을 붉히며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과 바리새인에게 대답하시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언뜻 보기에 두 가지 이야기는 서로 다른 그림 같지만 퍼즐처럼 하나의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긍휼입니다. 예수님께서 긍휼한 마음으로 세리 마태를 부르셨을 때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으며 동일한 긍휼의 마음으로 다른 세리와 죄인들을 자기 집으로 초청하여 함께 천국 백성이 되길 소망했습니다. 그런데 긍휼이 아닌 오만과 편견으로 무장한 자칭 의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긍휼을 무시한 채 교만 가운데 창조주와 구원자 예수님을 비난하는 어리석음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이웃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마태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자비와 긍휼로 이웃을 즐겁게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십일 세기의 바리새인이 되어 나보다 약해 보이는 자를 비난하고 나보다 조금이라도 더 죄인같이 보이는 자를 무시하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헤세드와 엘레이오스가 회복되길 원합니다. 주의 자비와 긍휼이 우리 안에 깊이 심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을 세상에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한국 교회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